시온이가 대답해주니까 아이고 그랬구나. 오, 그랬어. 어휴, 진짜? 우와, 아빠가 엄청 신기하네. 시온아, 그랬어? 진짜? 우와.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오, 오, 그랬, 오, 오, 그랬구나. 우와, 아빠가 그냥 너무 재밌어. 시온이 얘기 듣는 거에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어, 진짜? 어, 아빠도 너무너무 재밌어. 아이고, 어. 아빠는 우리 시온이 많이 많이 사랑하는데, 시온이는 아빠 사랑해? 응? 대답을? 오, 진짜? 우와, 대답도 했네. 시온아, 아빠? 어, 맞아. 오, 그랬구나. 오, 아우, 아우, 음, 아우, 아우.